우리 파푸아니아 뉴기니아 갔다 이원경 찬에 모셨는데 어젯밤에 도착했는데 그래도 피곤한데 장로님이라고 새벽기도 나왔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굴은 많이 시꺼매졌는데 건강하죠? 한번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요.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한국에 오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또 믿음생활 늘 새벽 기도하고 영상으로 늘 예배하면서 예배하고 있는데 그래도 말을 잘하더라고요. 어저께 건강하냐 했더니 아, 감독님 매일 기도해 주시는데 건강하죠. 그랬더니 아, 그래도 또 믿음이 장로라 말을 잘하는구나 그랬죠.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김기식 권사님, 김남순 집사님, 또 아니 우리 모두가 제 경험을 보면 저는 안 믿는 가정이 자랐잖아요. 이 부모를 전도해야 되는데 이 부모 전도가 자식 전도만큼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근데 첫째는 예배를 다녀오면 꼭 교회 갔다 온 걸 아니까 꼭 이제 아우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부모한테 잘해래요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좀 제가 이렇게 부지런하지 않아서 이제 방에 이불도 안 개고 옛날 뭐 침대를 쓰는 시대가 아니었으니까 그러면 어느 날은 싹 이불 개고 그냥 성수도 쫙 하면 우리 어머니가 하신 말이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 그런 말 하십니다. 그러면 제가 꼭 그러죠. 엄마, 어제 목사님 설교에 부모를 도와주는 게 방 청소하는 거래요. 야, 너네 목사님은 그래도 입은 안 삐뚤어졌나 보다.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잘하라 그랬는데 입은 안 삐뚤어졌나 보다. 그래요. 교회에서 막 무슨 뭐 주변에서 막 비방을 하면 제가 엄마, 아, 교회가 이렇게 좋은 일을 해요. 쌀도 요번에 100푸대 나눠주고 또 뭐 가난한 사람들도 도와주면 교회가 그런 일을 해? 야, 너네 교회는 어떻게 그래도 좋은 일 하는구나.
내 엄마 교회 나오면 쌀 그냥 공짜로 줘요. 나도 가면 줄까? 그 엄마도 주지, 엄마도 주지. 왜? 우리 어머니 와도 안 주죠. 근데 와서 안 주면 엄마 우리가 사는 게 이렇게 그냥 밥은 먹고 살아서 안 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려고. 일단 교회 와야 되니까. 교회 좋은 얘기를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지 말라 그러면 이제 엄마, 내가 그럼 교회를 안 다니면 아버지 술 먹는 거 내가 배워야 되고 세상에 싸우는 거 배워야 되고 그리고 막 그런데 그런 거 그렇게 살아도 될까? 아, 그건 아니지. 그럼 교회 다니지 말란 말 하지 마세요. 우리 어머니가 이제 예수 믿고 천국을 가셨는데 우리 아버지를 전도해야 되는데 뭐 우리 아버님은 뭐 교회 가지 마라 가라 이런 얘기 하는 분이 아니라 그냥 뭐 바르게 살라고 말씀하시고 유교적인 사상이니까. 근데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지 전도하려고 기도를 하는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아버지, 기독교도 유교처럼 3년상이 있어요. 그치? 야, 내가 교회를 안 다니지만 기독교에 3년상이 있다는 건 처음 들었다. 어떻게 너는 사이비 교회 다니냐? 아니에요. 기독교에 1000번제라는 게 있는데 그때는 뭐 1000번 예배를 알고 있었으니까. 근데 3년 예배 드리는 게 있어요. 근데 3년 동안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 축복하시는 그런 예배인데 어머니 돌아가셨으니까 우리 가정을 위해서 3년 동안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거실에다 이렇게 예배상을 만들고 촛불을 갖다 놓고 성경에 펴놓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짧지만 예배를 하는 겁니다. 한 2년 예배했더니 우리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 다른 것보다 기독교가 더 낫구나. 그리고 교회를 나오신 거예요. 자녀들은 부모 말 안 듣죠. 왜냐하면 부모님들은 윽박지르거든요. 야, 교회 좀 나와. 자녀들 절대 윽박지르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자녀들을 전도하려면 부부가 싸우면 절대로 전도가 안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한 영혼 때문에 부부가 싸울 때는 산속 가서 싸워. 산속 가서 시컷 싸우고 내려올 때는 팔짱 끼고 내려와야 돼. 집에 들어갈 때는. 아이들에게는 부부가 어떤 일이 있어도 좀 얼굴이 좀 모양이 안 좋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절대로 싸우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부부가 싸우면 3일 금식한다 그랬잖아요.
그 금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싸우지 말라는 거죠. 적어도 아이들 앞에서는 절대로 아주 강력한 말다툼이나 막 문을 닫고 꽝꽝 닫고 들어가는 행동이나 그런 것들을 하면 절대로 아이들이 교회 안 나와요. 그리고 부부가 절대 싸우면 안 되고, 그리고 자기가 받은 은혜를 슬쩍슬쩍 얘기해요. 오래 얘기하면 잔소리 돼요. 어릴 때 기도하자 그래놓고 기도로 가르치면 안 돼요. 절대 기도를 하나님 이 아들이 세상에 방탕하게 살지 않게 해주시고, 아니 밥 먹는 기도하는데 뭐 그런 기도가 왜? 하나님 먹고 건강 주시고 우리 아들도 신앙생활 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되지. 거기서 뭐 그거는 기도라는 걸 통해서 아이들을 아주 괴롭게 하는 일들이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아이들이 뭐가 잘못된지 얘기를 들어야 돼요. 그러면 뭐 교회가 어떻고 뭐 어떻고 세상이 어떻고 막 그러면 그걸 좀 적어놔요. 화가 확 올라오지 부모니까. 그때 얘기하면 안 돼요. 싸움 다 절대로 적어놓고 하나씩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간단한 편지를 써서 이렇게 하든지. 요새 문자도 있으니까 네가 이렇게 했으니까 문자는 화가 나도 쓸 수 있잖아요. 그냥 그렇게 하든지. 자녀들에게 부모가 또 우리가 예전에 너 어렸을 때 이랬는데 너는 이런 은혜를 받았던 적이 있단다. 너 살면서 인생을 비교해봐라. 너 얼마나 사는 게 힘드니. 근데 신앙을 가지면 힘들 때 용기를 낼 수 있다. 이게 뭐 아주 좋은 그 이야기를 많이, 절대로 윽박지르면 안 돼요. 윽박지를 때는 뭐로 윽박질러야 되냐면 그 감사함을 잊어먹어. 너 감사함을 세상에, 너 좋은 일 있으면 세상에 안 돼. 너 이렇게 좋은 일 세상에 좀 알려라. 좋은 일 있을 때, 나쁜 일 있을 때는 윽박지르면 안 돼요. 그리고 교회를 나오면 무조건 믿음의 아이들이나 또 주의 종과 가까이 하게 만들어야 돼요. 기도를 한번 받더라도 또 말을 하더라도 그런 이 나쁜 이야기들은 절대 아이들에게 세상이 다 알아요. 교회가 나쁘다는 거 다 알아. 나쁜 얘기만 들으니까. 여러분 교회가요 2000년 동안 좋았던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세상에서.
세상에서 교회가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좋았던 적은 뭡니까? 교회가 많은 것들을 나눌 때. 나누는 게 위기입니다. 왜요? 나누다가 안 나누면 교회가 타락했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교회는 나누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근데 이 나누는 게 목적이 된 것처럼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그냥 주는 거를 잘하려고. 나쁜 게 아니에요. 좋은 거지만 나누는 게 교회의 모습이라고 가르치면 안 돼요. 교회에 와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는 거지 세상에 대해서 나누긴 나라님도 가난은 막을 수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복음 증거를 위해서는 지혜를 갖고 구체적으로 뭘 해가야 됩니다. 뭘 해가야 되냐? 온유와 겸손으로 끊임없이 때로는 눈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도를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기도를 끊임없이, 매일같이 주의 그 영혼 이름을 놓고 매일같이. 근데 하나님 언제 돼요? 언제 돼요? 그러지 마요. 하나님이 그 기도에 눈물의 기도가 딱 찰 때 꽉 차도 안 넘어요. 한 방울이 딱 떨어지면 훅 넘는 겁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그날이 올 때까지. 어느 때는 짧을 때도 있지만 저처럼 수년, 십수년을 걸려서 우리 어머니가 이제 몸이 아프니까 기적을 얘기해요. 엄마, 우리 교회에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어. 저런 기적이 일어났어. 막 그냥 몸이 아프니까 나도 교회 가서 기도 좀 받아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 그런 얘기를 계속 하니까. 여러분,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를 꼭 인가기도 되는 가족들, 이웃들에게, 여러분 가족이기 때문에 화가 나거든요. 근데 가족이기 때문에 화가 나면 안 돼요. 네. 아멘 좀 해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 네 분이 기도 좀 이렇게 써서 복음을 위해서, 이웃들도 마찬가지. 이웃들에게도 어떤 분은 늘 인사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인사도 잘하네. 그래서 교회를 나온 거예요. 네, 앞집 인사하는 사람 얼굴 표정 좋다고. 여러분, 오늘 이 호세아서 4장의 모습은 예배자의 자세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예배자의 자세가 하나도 없는데 뭘 얘기하냐면 이방인들의 예배를 말하고 있어요. 이방인들의 예배와 기독교 예배가 뭐냐 하면 이방인들의 예배는 술 취함과 음란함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독교, 이 하나님의 종교의 예배가 그 술 취함과 음란함으로 따라가는 예배를 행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예배는 술 취함과 방탕함과 음란을 끊어내고 거룩한 자세를 가지라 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여러분 참 묘하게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저 그리스도의 파르테논 신전이나 이런 그 신전의 역사를 쭉 보면요, 전부 다 그 신전에 있는 여사제들은 전부 다 몸을 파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거기서 모든 종교는요, 가만히 보세요. 모든 종교는 다 제사에 예배에 술이 들어간다는. 제사건 뭐 미신이건 어떤 종교든지 모든 종교는 제사에 예배에 술이 들어간다. 기독교는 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면서 생명을 말하는 거거든요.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그 고린도를 비롯한 에베소 교회 그 놀라운 그 신전의 역사들을 보면서 이 신전의 역사는 술 취함과 음란함이라는 거죠. 음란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가 마음을 빼고 오래된 포도주, 아 역시 오래된 게는 새 포도주, 아, 신선하네. 그러면서 술 취하는 거예요. 술 취하면요 음행이 그냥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인간의 죄성이 술 취함을 통해서 음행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술 먹는 사람들의 마지막은 음란이라니까요. 이 세상이 그걸 다 뉴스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방 이교도들의 그 예배가 다 술 취함과 음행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거기에 빠져들지 말라는, 거기에 혼합주의에 혼합시키지 말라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화답하며. 할렐루야.
그러니까 술 취하면 성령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술 먹고 성령 받은 거 봤어요? 예, 성령을 받으니까 술 취한 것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요, 성령을 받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술 취한 것 같지만 우리는 하늘의 비밀을 경험하는 아주 지혜와 지식과 영이 맑아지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예배가 이루어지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요, 모든 질병과 모든 것들이 다 순간적으로 정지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맑은 정신과 맑은 영혼이 이 시간에 이루어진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배자의 자세는 뭐냐 하면 이방 종교의 예배를 따라가지 마라. 그것이 뭐예요? 술 취함과 방탕함. 여러분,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 그랬다고 담배는 펴도 되지 않아요? 술 취하지 말라 그랬다고 술 먹고 취하면 안 취하면 되죠. 여러분, 술 취하는 게요, 교회에서 한 잔 먹고 그러면서 안 취했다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세상에는요, 음주운전 박카스 하나만 먹어도 음주운전으로 잡어. 참 <laughs> 깜짝 놀랐어요. 어떤 사람이 박카스 먹고 그 다음에 휙 돌아서 음주를 때 쫙 잡으니까 불어보세요. 그러니까 삐 그래. 어? 나 박카스 먹었는데요? 아, 그래도 내리세요. 아, 저 목사인데요? 아, 그래도 내리세요. 그래갖고 내가 진짜 박카스 드시나? 이거 보세요. 그랬더니 입가심 하시죠? 하고 보니까 소리가 안 나니까 아유, 가세요. 여러분, 세상은요, 박카스나 활명수만 먹어도 삐 그러고 음주운전으로 일단 내리라 그런다니까요. 근데 왜 교회가 그에 대해서 관용을 해야 되나요? 관용은 얼마든지 해도 돼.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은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게 아멘. 여러분, 담배가요, 몸에 나쁘잖아요. 담배가. 근데 이 담배가 마약이거든요. 술도 마약이고. 한번 접하면은 끊을 수가 없는 게 이 마약이에요. 근데 담배도요, 미국은 담배를 마약으로 정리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담배가 마약으로 정리해서 어린 아이들이 안 팔거든요. 시중에서 보이는데 미국에서 담배 안 팝니다. 근데 빌 클린턴 때 마약으로 선언해가지고. 근데요, 이 담배가 왜 그러면 우상, 귀신을 끌어들이는 행위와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이방 종교에 가보세요. 특별히 뭐 동남아시아 가면 전부 다 향불 핍니다.
향불. 아주 그냥 중국이나 뭐 대만 이렇게 하면 향불을 앞에서 막 이거 피고요. 뭐 힌두교 가도 다 피고 모든 향불을 핍니다. 근데 이 향불 연기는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연기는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성경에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안개와 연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여러분, 어떻게 구름이 하늘에서 내려옵니까? 어떻게 연기가 하늘에서 내려옵니까? 이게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이라는 거죠. 크게 아멘. 세게 아멘. 근데 그거 흉내내는 거예요, 이방 종교들이. 왜? 연기가 가득해서 하나님의 영이 꽉 찼다, 이렇게 성경에 얘기하니까 그 땅에서 나오는 연기를 계속 피워서 꽉 채워서 귀신이 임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흉내 내는 거예요, 흉내. 여러분, 그런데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성전이 되는데 성령이 임해야 되는데 우리의 성령의 그 은혜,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그 연기, 성령의 안개 같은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이 가슴 벅차게 임해야 되는데 향불 피는 것처럼 세상의 연기를 내가 끌어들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연기를 끌어들이기 때문에 우상 숭배와 그리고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위와 똑같다는 거예요. 저는 술 먹고 담배 피니까 교회 나오지 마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그래도 교회 나오세요. 예. 그런 일을 해도 교회 나오세요. 근데 교회 나와서 은혜를 받으면 그게 저절로 끊어지는 거예요. 근데 은혜를 받았다는데도 계속해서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건 내가 예배자의 자세를 온전히 이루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되는 부모들이 술 먹고 담배 피는 때 못 가겠어요 그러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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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자. 예배 드리고 가자. 그냥 술 먹고 담배 피워도 돼. 어떤 교회는요, 교회에다 흡연실을 만들어 놨대요. 흡연실 만들어 놓고 담배 피고 교회 들어오라고. 뭐 그 정도까지 할 필요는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교회 나오는 것이 방해받으면 안 된다. 나오라, 나오라. 나와서 어느 날 은혜 받으면 다 정리되고요. 더 큰 은혜 받으면 싹 정리돼. 예, 무슨 더 큰 은혜? 병 걸렸다고. 여러분, 병 걸리면 술, 담배 다 끊는 겁니다. 그게 은혜 아닙니까?
근데 병 걸렸는데 기도해서 나았어. 그럼 병도 낫고 술 담배도 끊고 다. 제가 역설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더 큰 은혜라는 거. 더 큰 은혜는 오직 성령 충만함입니다. 근데 더 큰 은혜, 더 더 큰 은혜가 성령 충만함이라는 거예요. 더 더 큰 은혜를 받은 성령이 나를 지배하셔서 성령의 그 은혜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 자세를 갖는 것. 할렐루야. 근데 아이들이 청년들이나 어른들 호기심이 있잖아요. 아, 한번 좀 해볼까? 여러분, 호기심이 세상을 망치는 거거든요. 예. 노름 호기심으로 시작하는데 망치는 거예요. 마약 호기심으로 하는데 망치는 거예요. 또 싸움 호기심으로 하는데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호기심을 갖고 음행에 빠졌는데 망치는 거예요. 호기심이 인생을 망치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고 이 예배자의 자세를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는 이렇대요. 다른 종교는 이렇대요. 그거 따지지 마세요. 아우, 천주교는 술 담배 먹는데요. 따지지 마세요. 술 담배도 나오라니까. 예, 술 담배도 나오세요. 은혜만 받으면 해결되는 거예요. 천주교에서 은혜 받기 쉽지 않아요. 예, 타 종교에서 성령 절대로 체험할 수 없어요. 여러분, 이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여기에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께 마음을 빼앗기면 마귀를 이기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리는 걸 꼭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예배자의 자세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기독교는 말씀을 듣는 종교라 말씀만 들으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예배가 경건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는데 진정한 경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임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이 예배자의 자세에 말씀을 경청하고 그것을 실천해내는 성령께 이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아버지 반드시 인가기도 되게 하시고 아버지 6월 말까지 새벽 전도하는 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주님 집중하게 하시고 아버지 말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한번 나오자고 얘기하시고 주님께 영돌리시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홍콩과 아버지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 한인연합교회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싱가포르의 파송 한인교회 한인연합교회 파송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윤규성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부목사와 모든 여정을 주님이 예비하시고 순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성령 이끌어 주시어서 아버지 파푸아 뉴기니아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열심히 아버지 일하고 또 신앙생활하면서 교육한 이홍경 장로님, 아버지 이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보는 예배에서 더 많은 감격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집중력을 더하시고 시흥과 인천 성전에 나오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 믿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11째 복이 넘칠지어 황제의 복이 넘칠지어 삼천 예배자와 백억 재정의 통로로 다 쓰임받게 하시고 성령이 아버지 민족과 세계 복음화하는 물질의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독회장 선거에 단독 아버지 후보되어서 주님 앞에 영도는 모든 것들이 순족과 모든 공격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성령 다 차단하시고 회개의 영이 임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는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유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